오,
번외편. 아기가 가장 좋아하는 그 오빠한테도 아이스크림 하나 주기.
오케이. 자신 있어? 야, 뭐 이게 와, 이게 와달라고 막 이거 없다. 딱 그냥 이렇게 딱.
아, 진짜.
딱 그냥 이렇게.
이렇게 막 와 이런 거 없다. 그냥.
이름 부르기 없기 그냥 가만히 있기. 그러니까 주엘은 나랑 인사 많이 했어. 우와, 진짜 안 돼. 우와, 진짜 안 돼.
또 진짜. 오,
부럽다. 잠시만.
이게 절대 안 될게요.
아, 잠시만. 네가 주엘르.
이게 잘못한 거 아니에요?
잘못한 거 어디가? 왜 나한테만 그래? 주엘르 어디 가냐고.
이거 받았을 뿐인데.
행복했던 순간 주애르가 아이스크림 줄 때, 아, 내 외모가 인정을 받았구나. 저번에 12위가 아니구나. 이젠 달라졌구나.
세븐틴의 대세미남 권순영입니다.
권순영이네.
절세미남, 절세미남.
아, 절세미남.
절세미남.